2025년 6월 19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삼성화재, 교통안전공단, 모빌리티 안전 MOU 체결. 삼성화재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은 자동차 데이터 연구, 교통안전 교육 등 모빌리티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금리 인하의 단기납 종신보험 수익성 비상. 금리 하락으로 생보사 단기납 종신보험의 운용 수익률이 악화되며 손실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장기납 상품 중심으로 전략 전환이 예상됩니다. 아이지넷, 싱가포르 진출, 동남아 시장 공략. 아이지넷이 싱가포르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시장 확장에 나섭니다. 현지 법인 인수와 전략적 투자를 병행할 계획입니다. 여행자 보험 보상 1위는 치료비, 중복 예약 피해도 증가. 해외여행 증가로 여행보험 보상이 급증했고 치료비 지급액이 50억 원을 넘었습니다. 휴가철 중복 예약 피해도 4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손보, 틈새 상품 장기보험으로 돌파구 모색. 적자 지속 중인 하나손보는 신상품과 시간제 자동차 보험 등을 통해 시장 점유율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실손보험 개혁, 환자 부담 우려 제기. 비급여 관리 강화로 의료계는 환자 부담과 의료 서비스 질 저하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보험사 책임과 의료계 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산시, 풍수해, 지진재해보험 가입 독려. 아산시는 여름철 재해 대비를 위해 시민들에게 풍수해 지진보험 가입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보험료는 최대 55% 이상 지원됩니다. 성남시 전동보조기기 보험 지원 확대. 성남시는 전동보조기기 책임보험 대상에 노인과 국가보훈 대상자를 추가해 최대 2천만 원 보장을 제공합니다. 스타트업 코리아 펀드의 민간 LP 참여 확대. 민간 LP 11곳이 출자 사업에 참여하며 해볼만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투자자 선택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2.0 도입, 금융정보 한눈에 조회. 금융위는 마이데이터 2.0을 통해 모든 금융회사의 자산을 통합 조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계좌 해지, 통합도 앱 없이 가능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